여러분, 제가 엄청 좋아하는 빵이 하나 있습니다. 그 빵이 뭐냐면 바로 로켓단 빵이에요. 로켓단 빵이랑 고오스 빵 이 두 가지 포켓몬 빵을 좋아하는데 빵을 너무 좋아해서 먹다 보니까 스티커가 잔뜩 쌓이게 됐어요. 언박싱은 아니고요. 그동안 먹었던 거 띠부띠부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서 오늘 뽑은 이 피카츄 압도적으로 귀엽습니다. 제가 파일이 좋아하는데 특히 크왕하는 파일이 귀엽고요. 일 세대 스타팅 포켓몬한테 정이 가죠. 꼬부기, 요 포즈 꼬부기랑 잠만보 이브이 요거 요 포즈가 너무 귀여워. 여러분, 제가 엄청 좋아하는 빵이 하나 있습니다. 그 빵이 뭐냐면 바로 로켓단 빵이에요. 로켓단 빵이랑 고오스 빵 이 두 가지 포켓몬 빵을 좋아하는데 스티커를 모으기 위해서가 아니라 빵을 너무 좋아해서 먹다 보니까 스티커가 잔뜩 쌓이게 됐어요. 로켓단 빵이랑 고오스 빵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초등학생 때 정말 많이 먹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왜 스티커 갖겠다고 빵만 사가지고 자기 스티커만 갖고 빵은 버리고 또는 옆에 친구들한테 주고 그런 아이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면 빵이 너무너무 맛있기 때문에 빵이 목적이지 스티커는 부수적인 거고, 부잣집 아이들이었는지 뭐 아니면 스티커를 모으겠다는 일 년만 강했던 건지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어려서부터 이 빵을 좋아했는데 그러다가 한참 시간이 지나고서 빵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때부터 꾸준히 먹고 있어요. 정말 너무 좋아해가지고 동네 슈퍼에서 고오스 빵은 안 팔고 항상 로켓단 빵만 팔더라고요. 이것도 처음에는 없었는데 한두 개만 들여오거나 없는 날도 있고 막 그러다가 제가 막 한번 들어오면 세네 개씩 사 먹으니까 약간 정말로 정말로 그 이후로 꾸준히 얘를 세네 개씩 들여다 놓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생각나면 가서 이렇게 사오는 편인데 오늘도 이 로켓단 빵을 먹다가 갑자기 아, 이걸 컨텐츠로 만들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카메라를 켰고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상 촬영하기 전에 이미 하나를 먹었기 때문에 요 언박싱은 아니고요. 그동안 먹었던 거 스티커를 한번 띠부띠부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같이 얼마나 많이 모았나. 자, 먹다 보니까 이만큼이 모였어요. 보이시나요? 굉장히 많죠. 요 중에서 이쁜 것도 있고 옛날에는 도감 번호 순서대로 해가지고 그 클리어 파일 있죠. 비닐로 되어 있는 거 안에 종이 끼워서 보관하는 그 클리어 파일에다가 붙여가지고 도감 순서대로 백오십 몇 번이었지? 백오십 몇 번까지 다 모았었는데 아, 안타깝게도 그거를 어렸을 때 이사하면서 버렸어요. 이런 게 나중에 귀해질 거라는 그런 혜안이 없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이거를 뭐 모아서 어떻게 한다기보다 그냥 먹다 보니까 쌓였어요. 그리고 너무 귀여워서 버리진 않고 그냥 계속 차곡차곡 모았는데 이만큼 모였습니다. 자, 그럼 뭐뭐가 모였는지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오늘 나온 거예요. 이 오늘 나온 겁니다. 너무 귀엽죠? 피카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 어디 붙이고 싶은데 맥북이나 어디 핸드폰에 붙이고 싶은데 아까워가지고 붙이지 못하겠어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하나씩 정렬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이 파이리, 크앙하고 있는 거예요. 얘도 역시 너무 귀엽죠. 얘도 어디 붙이고 싶었는데 아까워서 못 붙이고 있어요. 얘는 뭔가 희귀해 보입니다. 리자몽이에요. 자유자재로 변신할 수 있는 메타몽. 이런 애들은 좀 나오면 싫어요. 이건 뭐 새로운 세대 포켓몬들 같은데 생긴 것도 뭐 이렇게 예쁘지도 않고 추억팔이도 안 되고, 어쨌든 루가루암이라는 전설의 포켓몬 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몇 세대인지 모르겠지만 스타팅 포켓몬으로 등장한 치코리타 풀 포켓몬이죠. 그리고 아 얘도 루가루암이네요. 얘랑 같은 애고, 검은 레쿠자. 아 이런 애들 아무튼 싫습니다. 그리고 프테라. 아, 프테라는 그래도 저가 게임하던 세대의 전설의 포켓몬으로 등장했던 화석 포켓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릴, 물이랑 전기 포켓몬이던가요. 얘도 귀엽죠? 얘는 또 뭐야? 자마젠타? 포켓몬 쉴드? 그쪽에서 나오는 애인 것 같아요. 방패 모양의 전설의 포켓몬. 저도 포켓몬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최근에 나온 거 몇 마리는 좀 알긴 합니다. 자, 얘는 페르시온. 야옹이 진화하면 페르시온이 되죠. 그리고 이건 또 뭐야? 불화살번? 불화살빈? 이상한 새고요. 네루미. 자, 이제 좀 빨리 가겠습니다. 킹크랩, 나인테일, 고지. 얘는 좀 뒷세대 포켓몬 같아요. 에블리, 귀엽게 생겼지만 추억이 없기 때문에. 마스카나, 레파르다스. 얘랑 야옹이랑 다른 애인가요? 푸푸린, 얘도 귀엽네요. 슬리프, 슬리프 똑같은 포즈 두 마리 나왔어요. 이때 같은 가게에서 한꺼번에 산 빵에서 연속으로 똑같은 게 나와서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수륙챙이, 수륙챙이도 귀엽죠. 아, 잠만보 나왔습니다. 잠만보 최애. 파이리, 꼬부기, 피카츄랑 더불어서 최애 잠만보. 그리고 얘는 좀 레어템 같아요. 꼬부기 소방대. 얘도 하나 뒤에 더 있을 건데 어쨌든 꼬부기 소방대 모다피 있습니다. 나인테일 중복 있네요. 토게피 나왔어요. 토게피도 귀엽죠. 그 손가락을 흔들면 염력이 마법을 쓰는 꼬부기 소방대 꼬부기 단독샷. 그리고 윈디, 가디가 진화해서 독파리, 딱구리, 질뻐기. 얘한텐 정이 붙은 적이 없습니다. 파라섹트, 깨비참? 깨비참, 별가사리, 이슬 포켓몬이죠. 물체육관 관장, 주주. 아, 또 귀여운 파이리 나왔습니다. 파이리. 근데 이 크왕 하는 게 더 귀엽죠. 크왕 하는 게. 어쨌든 다른 모습의 파이리. 럭키, 럭키비키, 니드런, 괴력몬, 킹크랩. 어, 킹크랩 아까 있었는데 어디 갔지? 킹크랩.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똑같은 거 중복이고요. 스라크, 전투 포켓몬, 야도란. 이 얘가 야동 꼬리를 물면 진화하죠. 암나이트, 라프라스, 얘도 귀엽습니다. 그다음 가디, 아까 윈디 진화하기 전에 가디 있고요. 잉어킹, 진화하면 엄청 센 갸라도스로 변하는. 그리고 별가사리 중복입니다. 슬리프 또 중복이죠. 이거 그때 세 개 산 거에서 세 개 똑같이 나왔나? 자, 별가사리도 중복입니다. 슬리프 또 중복이에요. 아, 슬리프 너무 못생겼는데 너무 많이 나오네. 자, 이브이입니다. 이브이. 이브이도 너무 귀엽죠. 꼬부기 소방대 말고 그냥 귀여운 꼬부기.
이상의 꽃입니다. 이상의 꽃. 스라크, 스라크 중복이고요. 콘팡, 그리고 주벳, 또 귀여운 이브이 다른 포즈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니드런, 이렇게 일 세대 포켓몬이 좋아요. 우츠보트, 찌리리공, 시드라, 야도란 중복이고요. 자, 초점이 시라소몬, 질퍽이네요. 얘는 질뻑이가 아니라 질뻑이, 얘가 진화하면 질뻑이가 될걸요. 제 꼬부기 똑같은 포즈 중복입니다. 그리고 우츠보트 중복이고요. 우츠보트 진화 전에 우츠동, 갑자기 가츠동이 먹고 싶어요. 그리고 야도란 중복, 슬리퍼, 스래퍼 아니고요. 슬리퍼입니다. 왜 초점이 안 맞냐. 자, 어쨌든 슬리프랑 세트였던 앤가. 그리고 주벳 중복. 자, 이렇게 다 한번 펼쳐봤어요. 대충 몇 개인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오십오. 대충 중복하면 육십 몇 개 되겠네요. 육십에서 칠십 개. 제가 지금까지 먹은 포켓몬 빵의 개수가 성인이 돼서 한 육십, 칠십 개 되나 봅니다. 그 이상 먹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서 일단 오늘 뽑은 이 피카츄 압도적으로 귀엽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이리, 제가 파이리 좋아하는데 특히 이 크왕하는 파이리 귀엽고요. 그리고 역시 일 세대 스타팅 포켓몬한테 정이 가죠. 꼬부기, 요 포즈 꼬부기랑 잠만보, 그리고 이브이, 이브이 요 포즈 말고 요거, 요 포즈가 너무 귀여워요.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쨌든 자, 오늘 갑자기 생각나서 해본 포켓몬빵 띠부띠부실 컨텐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